안녕하십니까. 네, 산기슭으로 약초를 찾아왔습니다. 이게 오늘 찾고자 하는 약초 마른 모습인데요. 이게 현삼입니다. 그런데 여기 작년에 여러 포기가 있었던 것 같은데 제가 일 년 만에 왔습니다. 아무리 찾아도 요거 빈약한 거 한 포기뿐이 없습니다. 이게 지금 뿌리가 어떨지 모르겠는데요. 뿌리를 한번 보고 묻어주겠습니다. 네, 이 현삼은 줄기가 이렇게 사각이고요. 봄철에 어린이 가수는 나물로 이용합니다. 뿌리가 동글동글한 모습이고요. 말리면 검게 변하기 때문에 검을 현자를 써서 현삼이라고 부릅니다. 흑삼 또는 원삼이라고도 합니다. 현삼은 예로부터 약효가 좋아서 오삼 중에 하나로 불려왔습니다. 오삼은 이 현삼을 포함해서 인삼, 고삼, 단삼, 사삼을 말합니다. 네, 뿌리가 나왔습니다. 현삼은 뿌리 끝이 이렇게 동글동글합니다. 현삼은 한방에서 중요한 약재입니다. 동의보감에서도 현삼은 매우 중요한 약으로서 모든 기를 통솔해서 신체의 위아래로 다니면서 시원하고 깨끗하게 하며 흐리지 않게 한다라고 하였고요. 현삼은 신장에 작용해서 신장 기능을 좋게 하고 온몸의 기를 잘 돌게 하며 음기를 보하는 작용이 있습니다. 기력의 발산보다는 수렴작용으로 인체 내부의 기력을 다지는 약재입니다. 그래서 소양인의 체질에 잘 맞는 약재입니다. 이 현삼의 약재명은 식물 이름과 같이 현삼이고요. 맛은 쓰고 달며 짜고 성질은 서늘한 편입니다. 독성은 없습니다. 네, 이 약재는 혈압 강하 작용과 혈당을 낮춰주기 때문에 고혈압과 당뇨병에 좋습니다. 특히 신장 기능 이상으로 유발되는 신성 고혈압에 효과가 있습니다. 관상동맥의 혈류량을 증가시키고 산소 결핍에 대한 내성을 증가시킵니다. 심장이 약한 사람에게 강심작용이 있습니다. 최근에 연구는 현삼이 간세포를 보호하고요. 뇌신경 보호작용이 밝혀졌습니다. 또한 원기가 쇠약한 사람의 기력을 높여서 원기를 회복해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네, 현삼은 또한 온열병으로 인한 고열로 목과 입안이 마르고 답답하며 정신이 혼미하고 헛소리하는 증상, 고열로 인한 마른 기침, 부스럼, 발진 등 피부 트러블, 고열로 인한 인후염, 림프절염 등 열증으로 인한 각종 병증을 다스려줍니다. 각종 염증에 효과가 있고요. 해독의 효능이 탁월합니다. 현삼은 뿌리로 약성이 모이는 가을부터 캐서 이 잔뿌리는 다듬고요. 씻은 다음 증기로 쪄서 햇볕에 말렸습니다. 하루 기준 말린 약재를 십오 내지 이십 그램을 달여서 복용합니다. 현삼주는 현삼 삼백 그램을 일 점 팔 리터 소주에 담가서 육 개월 숙성 후에 복용합니다.
네, 오늘 중요한 약재 현삼 알아봤습니다.